안녕하세요. 테슬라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테슬라 주식이요, 팔백삼십구 점 팔일 달러로 오 점 팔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장 마감 후에는 팔백삼십팔 점 사공 달러로 영 점 일칠 퍼센트 살짝 하락을 하였습니다. 며칠 전 실적 발표 이후에 칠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던 주가가 어느 정도 회복세를 보이면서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좋은 뉴스들이 있어서 그 영향을 아무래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 지표가요, 지금 오십구 정도 됐으면은 매수해서 들어가기에는 안정적인 수치가 아닌가 살짝 그렇게 예상을 해 볼 수 있겠는데요. 지금 칠 퍼센트 하락했을 때 매수하신 분들 많이 계시죠? 하지만 매수 타이밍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항상 알에스아이 지표를 잘 확인하시면서 잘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암호화폐 관련 뉴스인데요. 암호화폐는 거래 기록을 보호하고 추가 생성을 제어하기 위해 엄격한 보안력을 사용하여서 컴퓨터화된 데이터베이스 형태로 존재하며 개발 코인 소유권 기록이 저장되고 교환 매체로 작동하도록 설계된 디지털 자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신만의 고유 암호화폐를 만들어서 머스크 형님 관련 사업들의 제품 및 서비스에 대한 결제를 더 쉽게 할 수 있다면 이보다 좋은 것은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 이 부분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일론머스크 형님이 보링컴퍼니, 뉴럴링크, 스페이스X, 테슬라 등 인류의 삶을 개선할 제품과 서비스를 만드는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이 네 회사가 다른 영역에서 발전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모든 인류의 지속적인 발전과 생존을 보장하기 위한 공통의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 한 유튜버가 이 기업을 통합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을 때 그에 대한 답으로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었는데요. 이미 이 부분에 대한 계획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머스크 형님이 직접 사람들이 충전, 서비스, 애플리케이션 및 소프트웨어 등 회사의 모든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암호화폐를 만들 것을 고려 중이라고 하였습니다. 대중화된다면 스타링크나 보링컴퍼니 같은 대중교통 서비스를 사용 및 향후 지구상의 어느 지점으로나 빠르게 갈 수 있는 스타쉽 티켓 구매 등등 암호화폐로 지불할 수 있도록 구상 중이라고 합니다. 이거 아무래도 비트코인에서 영감을 얻은 것이 아닌가 어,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올해 일월 중순에 테슬라는 에너지 사업부 제품 라인에 테슬라 솔라 인버터를 출시했다는 소식을 전해왔는데요. 인버터는 직류를 교류로 변경하는 전력 전자장치인데요. 이전에 테슬라는 다른 제조업체의 장비를 사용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생산을 하여 자사 장비를 이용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태양광 시스템을 보완하여 직류 전력을 태양광에서 교류 전력으로 변환하여 가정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솔라루프 및 기존 태양광 패널 제품과 호환도 되고요. 테슬라 앱을 사용하여 가정용 태양광 시스템을 쉽게 관리하고 에너지 소비를 모니터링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어, 테슬라 태양광 인버터는요, 가정용 태양광 시스템 기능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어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요. 이미 캘리포니아 샌디에고를 기점으로 설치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 소식입니다. 파이퍼 샌들러는요, 테슬라의 목표 가격을 오백십오 달러에서 천이백 달러로 상향 조정했다는 아주 기쁜 소식입니다. 이는 월스트리트에서 가장 높은 예상치인데요. 파이퍼 샌들러의 선임 연구 분석가 알렉산더 포터는 테슬라 투자에 대하여 백 페이지 이상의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 년은 테슬라에게 돌풍의 해였지만 불꽃놀이는 끝나지 않았다라는 표현을 하면서 이천이십일 년에 인도되는 차량을 팔십구만 사천 대로 예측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에는 구백만 대까지 증가할 것이며 이러한 생산 수준으로 테슬라가 세계에서 가장 큰 삼 대 자동차 제조업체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동시에 에프에스디 서비스와 더불어서 이천삼십 년에는 마진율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번 실적 발표에서도 매출 대비 마진율이 낮아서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저버렸었죠. 그게 주가 하락에도 작게나마 영향을 줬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천삼십 년에는 마진율이 사십 퍼센트 이상 될 것이라는 것, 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십 퍼센트면 정말 엄청나게 높은 겁니다. 자동차 회사는요, 마진이 높지가 않습니다. 자, 포터는 투자자들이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열 배의 수익을 올렸지만 주식을 아직 팔면 안 된다고 확신에 찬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시총 이조 달러 이상 갈 회사이기 때문에 주식은 절대 팔면 안 되죠. 테슬라는 앞으로 십 년 이상은 가지고 가야 됩니다. 자, 테슬라 주주분들 롤러코스터를 타시면서 어, 십 년 동안의 그 여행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모두가 부자가 되는 그날이 올 것입니다. 자, 테슬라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